안녕하십니까. 행복한 토요일입니다. 한 주간 동안 믿음 안에서 잘 달려오셨지요? 오늘도 주님 바라보며 믿음 안에서 잘 달려가시고, 특별히 내일 거룩한 주일 사모하며 또 기대하며 하나님의 날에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실까 기대감으로 준비하는 귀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시편 56편의 말씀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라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편 56편은 다윗의 믹담시입니다. 다윗의 믹담시가 시편에는 전부 6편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시편 16편과 오늘부터 시작해서 56편에서부터 60편까지가 다윗의 믹담시입니다. 믹담이라는 말은 여러 가지 해석들이 있습니다만 새기다라는 뜻을 갖고 있다 그럽니다. 그래서 다윗의 아마 생애 가운데 가장 잊지 못할 순간에 하나님 앞에 드려진 찬송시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것을 황금시다라고 랍비들은 부르기도 했다 그럽니다. 이 시편 56편 옆에 부제 가운데 이런 글이 있습니다. 요낫 엘렘 르호김에 맞춘 노래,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요낫 엘렘 르호김이라는 말은 먼 느티나무에 앉아있는 비둘기라는 뜻을 갖고 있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고독함이 느껴지는 그런 시인 것 같아요. 특별히 그 옆에 보면 다윗이 가드에서 블레셋인에게 잡혔을 때에 라고 하는 부제가 붙어 있습니다. 이 다윗이 가드로 내려가서 도움을 요청했던 것이 성경에 두 번 나옵니다. 사무엘상 21장과 27장에 나오죠. 이 가드로 도망했던 때 사무엘상 21장에 보면 이 가드라고 하는 지역은 골리앗의 고향 아닙니까? 이 골리앗은 그 동네의 아주 영웅이었고요. 이 다윗은 그 골리앗을 때려잡은 이스라엘의 영웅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가드 땅에 이 다윗이 나타난 겁니다. 아기스에게 도움을 요청하러 나왔죠. 근데 그 백성들이 이 다윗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가드왕 아기스에게 가서 백성들이 얘기하는 겁니다. 이 사람 다윗은 골리앗을 잡은 사람 아닙니까? 그때 골리앗을 이겼을 때에 예루살렘의 많은 여자들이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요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로다 이렇게 노래했던 그 영웅 아닙니까? 그랬더니 이제 다윗이 두려운 마음이 들었죠. 자기를 알아보니까 분위기가 살벌해지니까. 그러니까 갑자기 침을 질질 흘려가며 수염을 적셔가며 미친 흉내를 냅니다. 그러니까 다행스럽게 아기스가 다윗을 알아보지 못하고 이 저 미치광이를 왜 내 앞에 데려왔느냐, 그리고 호통을 치며 쫓아내지요. 간신히 목숨을 건진 사건이 사무엘상 21장에 나와 있습니다. 사무엘상 27장에는 다윗의 망명 사건입니다. 다윗이 생각하기를 이 땅에서는 더 이상 내가 숨을 곳이 없겠다. 결국에는 여기 있다가는 사울의 손에 내가 죽겠구나. 그래서 생각하고 고민하면서 결정한 것이 이 블레셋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가서 망명 요청을 하는 거죠. 참 어떻게 보면 다윗의 인생 가운데 가장 비참한 순간이 아닌가 싶어요. 왜냐하면 원수의 땅인 블레셋에 가서 그 왕 앞에서 엎드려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천하의 다윗이 나는 이제 당신의 종입니다 라고 하는 표현을 써요. 나는 당신의 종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나를 걷어달라는 거죠. 우리에게 땅을 좀 줘서 먹고 살게 해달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기스가 받아들여가지고 시글락이라고 하는 땅을 다윗에게 줍니다. 거기서 1년 반 동안 지내면서 사실은 아기스를 돕는 척 했지만 돕지는 않았습니다만 결국 그로 인해서 굉장히 많은 어려움과 아픔을 겪고 나중에 돌아오게 되는 과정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블레셋 땅에서 숨어 들어가서 있을 때 얼마나 고독하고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주변에 자기를 치려고 하는 사람들도 많고 너무너무 고통스러운 그런 상황 속에서 두려움도 있고 그 사람들이 어떻게 돌변해서 자기에게 해를 가할지 모르는 그런 두려운 상황 속에서 지은 시가 바로 56편이라는 겁니다. 오늘 1절과 2절을 보면 다윗의 고통스러운 상황들이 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합니다 고백하고 있어요. 내 원수가 종일 나를 삼키려고 합니다. 고통스러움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아주십시오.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렸으면 병에 담을 정도로 많이 흘렸겠습니까? 고독하고 힘들고 두렵고 떨리는 그런 상황들이 아마 날마다 지속이 되었겠죠. 눈 뜨면 고통스럽고 또 언제 두려움이 언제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는 두려움 때문에 조바심 내며 살던 그런 시간들이었을 겁니다. 근데 오늘 성경 속에 다윗의 위대함이 드러나는 것이 바로 3절이었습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 내가 주를 의지하겠습니다. 내가 두려움이 엄습할 때, 정말 너무너무 고통스럽고 괴롭고 답답하고 속상할 때에, 무서움이 엄습할 때, 공포감이 밀려올 때 나는 주님을 의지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다윗의 위대한 점이에요. 다윗을 다윗되게 만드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바로 여기에 있지 않나 싶습니다. 주님을 의지하고 철저하게 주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믿음이 다윗에게 있었습니다. 이 의지한다는 표현이 시편 56편에 6번이 계속해서 반복해서 나옵니다. 3절과 4절, 10절, 11절에 계속해서 내가 주님을 의지합니다. 내가 주님을 의지하고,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계속해서 반복해서 하나님을 의지했다고 고백합니다. 그 강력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표현으로 말씀을 찬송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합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어요. 내가 의지하는 표현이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한다라고 하는 표현으로 고백되어집니다. 여러분, 말씀을 찬송한다는 게 어떤 의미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약속 아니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이미 사무엘을 통해서 다윗에게 기름 부어 왕으로 세우셨어요. 그리고 약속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지금 오히려 더 고통이 가중되고 있고 정말 내가 하나님의 약속대로 왕이 될 수 있을까 의심스러운 상황들이 계속 펼쳐지지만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이런 고통스럽고 불안정한 상황 속에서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질 줄 나는 믿습니다. 고백하면서 부르는 찬송이 바로 다윗의 찬송이었습니다. 그렇게 찬송 부르다 보니까 담대함이 생기고 감사함이 생기고, 아, 하나님께서 내 편이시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일하시겠구나. 나를 도우셔서 반드시 저 원수들을 멸하시고 승리케 하시겠구나 라고 하는 그런 감사함이 확 밀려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혹시라도 정말 두려움이 엄습해올 때, 아니면 공포감이 몰려올 때, 아니면 속상함이 몰려올 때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눈물로 병에 담을 정도로 고통스러울 때 하나님 그 눈물 닦아주시고 하나님께서 놀랍게 승리하실 것을 믿고 주님을 철저하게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십시오. 할렐루야!